카준형입니다.
요즘에 영상이 좀 뜸해지신 것 같아요.
아, 죄송해요. 지금 이제 연말 갈수록 <laughs> 계약 출고건이 많아져가지고 제가 지금 밥 먹을 시간도 없이 밤낮으로 일하고 있습니다.
구독자 이제 좀 많아지셨다고 영상 안
아니요. 절대 절대 아닙니다.
유튜브에 흥이 죽으셨나.
아니에요. 지금 제 카준형 채널은 제 인생의 전부입니다.
전에 구독자 1000명 이벤트도 하셨잖아요.
네네.
이벤트 한 번 또 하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?
갑자기?
이번에는 랭글러 한 5대 뿌리셔야죠.
몇 대요?
5대요.
랭글러 1명, 4박 5일 렌트권 어때요?
그때 구독자 1000명이었으니까 한 대였잖아요.
예?
지금은 5000명이니까 5대는. <laughs>
<laughs> 카준형 파산함.
그러면은
비싸. 랭글러 비싸. 레니게이드로 그러면은 레니게이드로 한 3명?
레니게이드
죄송합니다. 여보세요? 랭글러 1명? 레니게이드나 체로키 2명? 촬영 안 되고 있지?
계속 하고 있어요, 촬영은.
지금 되고 있는 거야?
네. 그러면 딱 그냥 랭글러 5대, 레니게이드 10대.
몇 대요? 저 파산해요. 감독님 월급도 못 줄 수. 한번 물어봐야 될 것 같은데 차가 얼마나 있는지 지금 물어보고 오겠습니다.
괜찮아요?
에?
괜찮죠?
<laughs> 지금 와서 지금 물어보고 오겠습니다.
네. 아니, 너무 안 오셔가지고 도망가신 줄 알았어요.
<laughs> 아, 지금 밥도 이거 봐, 이거 밥도 못 먹었어요 지금 요새 진짜.
밥 좀 드시고 하세요.
아, 힘들어. 차량은 어쨌든 연말까지는 지금 보니까 랭글러하고 레니게이드는 있어요. 있는데 이제 차가 계속 돌아가고 있고, 레니게이드가 안 되면은 이제 체로키로.
몇 대 몇 대 딱 깔끔하게 말해주세요. 가능한 수량.
그러면 딱 쏠게요. 자, 랭글러 4박 5일 3명.
손 방금 너무 떠셨는데 괜찮아요?
아, <laughs> 괜찮아요. 자, 레니게이드가 안 되면 이제 그냥 체로키에서 4박 5일 5명.
전부 4박 5일이죠?
네, 전부 4박 5일입니다.
총 8대예요, 그럼?
네, 맞습니다.
그럼 이거 언제까지 쓸 수 있는 거예요?
올해 연말 12월 31일까지. 그러면 자, 10명, 그 8명을 그 이벤트 하시고 2명을 멀티튠.
그래서 댓글은 어떻게 달아야 돼요? 정확하게.
그냥 원래 구독, 좋아요는 이미 다 해주셨을 것 같고요. 메일 주소는 쓰면 안 돼요. 그냥 댓글에 저 응원하는 글이나 아니면 이번 이벤트 응모하는 글 해주시면 요번에 딱 10분 추첨해가지고 아까같이 8분은 렌트 이벤트권, 나머지 2분은 멀티튠. 그 외에도 제가 더 쏠 수도 있어요. 지금 저 몇 시간 만에 일어나가지고 다리 쥐나네.
<laughs>
개 한 마리 보여드릴까요? 한번 보여줄까요?
개요?
잠깐만 보여줄게. 나 그냥 금방 뛰어갔다 올게.
무슨 개요?
아, 있어. 그런 개가 있어. 금방 보여줄게. 잠깐만.
<laughs> 이거 뭐예요 이게?
빠빠빠빠빠 빠 배경음악 좀 깔아주세요. 빠 number one 랭글러 준형김 맞죠?
아, 그리고 사람들이 그랜드 체로키 L에 대해서 엄청 궁금해하더라고요.
네네.
뭐 그런 소식이나 이런 거 뭐 정해진 게 있나요?
그랜드 체로키 L 지금 저희한테 내부 교육 자료는 나왔는데 아마 지금 사전 계약도 받고 있고요. 아마 다음 달부터 이제 고객분들한테 출시해서 팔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300분한테는 이제 골프백 세트를 드린다고 했는데 가격대가 얼마에 나올지는 지금 인터넷상으로는 나와 있어요. 근데 이게 100% 확정된 건 아니기 때문에 질문을 너무 많이 받아요. 뭐 팀장님 뭐 가격 얼마일까요? 물어보는데 아직 확정된 건 없습니다. 하지만 합리적인 가격에 나왔을 경우에는 파급력은 엄청날 것 같고요. 이 가격대에 뭐 비교할 만한 차가 사실은 별로 없어요. 그랜드 체로키 L 정도 가격이면 다 1억이 넘어가기 때문에.
그래서 그 교육자료 보시고서 그랜드 체로키 L을 사셔야겠다라고 생각을 하신 건가요?
네. 네. 저는 사고 싶은 마음이 간절히 들었어요.
아, 진짜요?
네, 지금 와이프랑 의논하고 있어요.
그 해외에서는 엄청 안 좋다고 막 난리 났잖아요.
누가 그래요? 누가 그래요?
해외에서 롤링 엄청 심하다고.
제가 직접 한번 운전을 해봐야 알죠. 해보지 않고서는 진짜 알 수 없습니다.
직접 타보고서 이제 차장님도 구매 결정을 하신다는 거죠.
네, 맞습니다. 아직 100% 국내 전시차는 확정이 안 됐기 때문에 회사에서도 여러분한테 이제 100% 자료를 공개할 수는 없어서 지금 저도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. 여러분 덕택에 저는 최고의 한 해를 보냈습니다. 이상 차의 진심인 남자 카준형입니다.
근데 진짜 괜찮으신 거 맞죠?
네, 맞아요.